pinkfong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hogi! 핑크퐁과 호기의 마법 대모험. 너네 우리 동네 너구리 삼형제 얘기 들어봤어? 어? 그게 뭐야? 매일 밤마다 집이며 농장이며 엉망으로 해놓고 사라지는 말썽쟁이. 말썽쟁이?
또 이 녀석들!
이 녀석들!
응? 이 녀석들! <laughs> 살금살금 날쌘 도리 너구리, 우당탕탕 말썽쟁이 너구리. 오늘은 또 어떤 장난 쳐볼까? 아무도 우리를 못 말려. 아삭아삭 주황당근 한 입, 바삭바삭 초코쿠키 한 입, 오동통통 소세지는 아껴서 매일매일 배부르다 신난다. 밤이 되면 우리 세상 신난다.
저기 너구리 삼형제다! 잡아라!
살금살금 날쌘 도리 너구리, 우당탕탕 말썽쟁이 너구리. 오늘은 또 어떤 장난 쳐볼까? 아무도 우리를 못 말리지. 탱글탱글 포도송이 한 입, 보들보들 솜사탕도 한 입, 아껴놨던 소세지는 어딨지?
너구리!
룰루랄라 배부르다 신난다. 밤이 되면 우리 세상 신난다. 아이, 우리 이제 어쩜 좋아. 망했다. <laughs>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.